네, 동영상이 끊겼네요. 다시 할게요. <laughs> 여기 x, 여기 오 루트 삼. 여기 몰라. 그럼 그냥 마냥 가만히 있을까? 아니지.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접었기 때문에 이 길이랑 이 길이 여기가 같아요. 합쳐서 x인데 같아. 그러면 이분의 일 x겠지. 이해되셨나요? 여기가 x인데 반지름이니까 x인데 접었으니까 길이가 똑같지. 여기 여기 이분의 일 x, 이분의 일 x. 그래서 이분의 일 x, 오 루트 삼 x. 마찬가지로 피타고라스 써주시면 되겠네. 이분의 일 x제곱, 사분의 일 x제곱, 오 루트 삼의 제곱은 칠십오가 x제곱이다. 음, 이 식을 풀어주면 되니 사분의 일 x제곱 넘겨서 사분의 삼 x제곱. 그래서 x제곱은 사분의 삼 넘어가면 삼분의 삼, 백이네. 아, 그러면 x는 십이다. 뿔마 십인데 마이너스는 버리고 x는 십. 반지름을 구해라. 십. 딱 구했네. 이해되셨나요? 어. 확인 사 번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접었음을 이용해서 이 길이가 같다. 이 길이도 같다. 접었기 때문에 같고, 여기는 앞에서 배웠지. 수직이면 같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오 번. 오른쪽 그림의 원 오에서 에이비, 오엠이 어디지? 아, 이렇게 이렇게 수직이다. 씨디랑 오엔이랑 수직이가. 오엠이랑 오엔. 아, 현까지 뻗어나간 길이가 사 센티미터로 똑같네. 그러면 에이비 길이, 씨디 길이 같은 거 직감적으로 알 수 있겠죠? 에이비 길이를 구해라. 그럼 뭐 씨디 구해, 길이 구해도 전혀 상관이 없는 문제네. 봅시다. 사, 여기 모르고 사 루트 이. 여기 몰라. X. 아이고. 여기 X. 사 루트 이. 이렇게 있는데 피타고라스 쓰시면 되겠네요. 십육 더하기 x제곱은 사 루트 이의 제곱 삼십이. 그래서 여기가 십육, 여기도 사 센티미터네. 당연하죠. 일 대 일 대 루트 이. 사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. 오케이? 팔, 팔. 뻗어나간 길이 같으니까 현의 길이도 같다. 팔 센티미터. 음. 그래서 확인 오 번도 아주 아주 간단하게, 간단하게 푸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육 번. 현의 길이 삼각형이 주어진 경우 원이 이렇게 있는데 현 세 개를 그어놓고 삼각형을 만들었네. 음, 뭐 별 문제가 다 있나요? 에이비랑 오엠이랑 수직이고 에이씨랑 오엔이랑 수직이고 오엠이랑 오엔은 또 같대. 이게 같으면 에이비랑 에이씨랑 이게 현이니까 당연히 똑같지 않을까?
어? 그런데 삼각형이라고 했으니 이등변 삼각형이겠네. 이등변. 정삼각형 아니에요? 얘는요? 모르지. 여기 길이가 얘네랑 같다고 한 적이 없으니. 그리고 정삼각형이면 육십 도여야지. 오십오 도라고 했네. 정삼각형은 아니고 이등변. 이등변. 그럼 여기가 오십오 도니 남은 두 각도 합해서 백이십오 도 맞나요? 더해서 백팔십 도. 그런데 이 각도가 하나하나가 같으니까 여기서 나누기 이 하면 육십이 점 오 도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. 오케이? 음. 그리고 확인 육 번도 똑같이. 어, 이 문제는 맞네. 이 길이, 이 길이, 이 길이 다 같으니 정삼각형이겠네. 음, 아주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. 육십사 쪽 소단원 핵심 문제. 어, 사실 원의 현, 원의 현 이 단어는 크게 어려운 문제는 없어, 선생님 생각에. 그래서 같이 풀 문제는 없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육십사 쪽 여기도 숙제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따 숙제 어디 해야 되는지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이번 주 숙제는 아까 사십칠 쪽부터 사십구 쪽까지 사인, 코사인, 탄젠트, 삼각비 확인 문제랑, 어, 소단원 핵심 문제, 그리고 서술형 문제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방금 배운 여기 원의 현 이 부분 육십일 쪽부터 육십사 쪽 확인 문제랑 육십사 쪽이 아마 핵심 문제일 거예요. 그쪽 이렇게 다 푸시면 되겠습니다. 개념 원리요. 개념 원리. 개념 원리고 알피엠은 숙제 없습니다. 일단, 일단 없는 걸로 알고 있고, 음, 네, 수고하셨습니다.